정우랑 까불까불.
크롱, 우리 심심한데 신비아파트 귀신 맞추기 놀이 할까? 재밌겠다, 크롱! 신비아파트 누굴까? 귀신을 찾아라! 책이 새로 나왔더라고. 문제를 보고 어떤 귀신인지 맞춘 다음에 귀신을 찾아보는 거야. 그럼 나 먼저 해볼게. 가난 때문에 쌍둥이 형과 헤어진 후 자신과 발 크기가 같은 형이 보고 싶어 마을을 떠돌다 죽은 귀신은 누굴까? 저기 빨간색 그림자가 그려져 있네. 이 모습을 찾아봐. 총 5번 등장해. 저게 누구더라? 어, 이쪽에 힌트가 그려져 있네. 아, 알겠다. 바로 양갱이. 다른 귀신도 찾을 수 있어. 그럼 이런 모습을 한 양갱이를 찾아봐야겠어. 우와, 여긴 초가집이 모여있는 마을인가 봐. 마을에 귀신들이 바글바글 모여있네. 그럼 양갱이를 찾아볼까? 어, 여기 벌써 양갱이 찾았다. 여기에도 있었네. 이번엔 여기. 여기에도 찾았다고. 마지막 하나는 여기 있지. 마지막 하나도 찾았다. 이번엔 내 차례다, 크롱. 강한 뱀파이어인 이안의 피를 빨아 강력한 힘을 얻는 것이 목적인 이 귀신은 누굴까, 크롱? 저 보라색 그림자 모습을 찾아봐. 총 7번 등장한다, 크롱. 저기 누구더라, 크롱? 여기 힌트가 있었네, 크롱. 이건 바로 우사첩이지, 크롱. 다른 귀신들도 찾을 수 있다고, 크롱. 여긴 엄청 큰 창고 같은데, 크롱. 귀신들이 엄청 많이 모여있다, 크롱. 여기서 우사첩을 찾아봐야겠다, 크롱. 팔을 멋있게 쫙 뻗고 있는 우사첩을 찾아야 된다, 크롱. 여기 찾았다, 크롱. 여기도 있다, 크롱. 이쪽에도 있네, 크롱. 여기도 크롱. 또 찾았다, 크롱. 또 또 찾았다, 크롱. 마지막 우사첩까지 다 찾았다, 크롱. 이번엔 내가 맞춰봐야지. 두억시니의 명을 받아 하리의 고스트볼을 뺏기 위해 접근한 이 귀신은 누굴까? 노란색 그림자 모습을 찾아봐. 총 4번 등장해. 이거 너무 쉬운데? 여기도 힌트가 그려져 있네. 바로 닭먹기라고. 여기서도 다른 귀신들도 찾을 수 있구나. 이번엔 귀신들이 집 안에 모여있어. 그럼 닭먹기를 찾아볼까?
여기랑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까지 모두 모두 찾았다. 이번엔 내 차례다, 크롱. 더럽다고 놀림받아 마음에 상처를 입은 아이에게 빙의하는 이 귀신은 누굴까, 크롱? 저 초록색 그림자의 모습을 찾아봐. 총 6번 등장한다고, 크롱. 저게 누구더라, 크롱? 여기 힌트가 있네, 크롱. 아, 누군지 알겠다, 크롱. 바로 치생이라고, 크롱. 어디 한번 찾아볼까, 크롱? 여긴 옛날 사람들이 살던 집 같은데, 크롱. 이빨을 다 보이고 옆으로 서 있는 치생을 찾아야 한다, 크롱. 여기 있었네, 크롱. 여기도 크롱. 여기도 있고, 크롱. 여기도 크롱. 여기도 찾았다, 크롱. 마지막은 여기 있었네, 크롱. 이번엔 조금 다르네. 어둠 속의 붉은 시선이라 불리며 몸에 많은 눈을 갖고 있는 이 귀신은 누굴까? 이 귀신의 오른쪽 모습을 찾아줘. 이건 혈안기라고. 혈안기의 이 모습을 찾아야 하는 거구나. 옆모습, 앞모습, 아래를 보고 있는 모습이야. 우와, 여긴 신비 아파트네. 옆모습 찾았다. 앞모습도 찾았다. 마지막으로 아래를 보고 있는 건 여기 있네. 속삭이는 검은 그림자라고 불리며 몸통 자체가 거대한 이빨인 이 귀신은 누굴까? 이 귀신의 오른쪽 모습을 찾아줘. 이건 입지쟁이라고. 입지쟁이의 옆모습, 뒷모습, 앞모습을 찾아야 한다고. 옆모습, 뒷모습, 앞모습 모두 찾았다. 이번 문제는 9개의 유혹이라 불리며 평소 사람으로 변신하는 꼬리 9개 달린 이 귀신은 누굴까? 이 귀신의 오른쪽 모습을 찾아줘. 이건 구미호지. 꼬리 9개가 펼쳐진 구미호 앞모습이랑 달려드는 모습이랑 뒤돌아 누워있는 모습 3개를 찾아야 되는구나. 꼬리 9개 펼친 구미호 찾았다. 달려드는 구미호도 찾았다. 뒤돌아 있는 구미호 찾았다.
어, 또 다른 문제네. 다리가 4개, 꼬리가 1개인 귀신들을 모두 찾아라. 이 모습을 찾아봐. 각각 한 번 등장해. 어, 저 그림자만 보고 맞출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불가사리 같고, 두 번째는 케르베로스 같은데, 세 번째는 만티코어 같아. 네 번째는 양갱이가 확실해. 우와, 여기에도 힌트가 있었네. 불가사리, 케르베로스, 만티코어, 양갱이. 다 맞았다. 깜깜한 밤에 귀신들이 모두 밖으로 나와 있어. 다리가 4개, 꼬리가 1개인 귀신들을 모두 찾아볼까? 불가사리 찾았다. 케르베로스다. 이번엔 만티코어. 양갱이까지. 모두 찾았다. 무시무시한 눈이 한 개인 귀신들을 모두 찾아라, 크롱. 이 모습을 찾아봐. 각각 한 번 등장해. 어, 저 그림자만 봐도 알 것 같은데, 크롱. 첫 번째는 이드라, 두 번째는 키클라스, 세 번째는 호문클라스다, 크롱. 여기에 힌트가 있었네, 크롱. 이드라, 키클라스, 호문클라스네. 정답이다, 크롱. 여기는 아파트 복도 같은데, 크롱. 귀신들이 저렇게 많이 나와 있다, 크롱. 그럼 무시무시한 눈이 한 개인 귀신들을 모두 찾아볼까, 크롱? 이드라는 여기 있다, 크롱. 키클라스는 여기, 호문클라스는 여기 있네, 크롱. 모두 모두 찾았다, 크롱. 뭐예요? 신비아파트 귀신 퀴즈도 맞추고 어디에 있는지 찾기 놀이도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다, 크롱. 맞아, 맞아. 크롱, 우리 아직 안 찾은 귀신들이 있으니까 얼른 찾아보자고. 좋지, 크롱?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